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5년 12월 5일입니다. 자, 윤석열 전 대통령 그 내란 재판 현재 이제 진행 중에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선관위에 계엄군을 투입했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치 뭐 선관위를 계엄군을 투입해서 뭐 장악을 하고 뭐 침탈을 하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혐의가 구성되어 있는데, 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최근에 이제 그 부분 관련해서 이제 증인으로 나온 김용균이라고 하는 뭐 전 헌병대 대장 출신이라고 하는데, 자, 이 김용균 씨의 이제 증언을 듣고 그리고 나서 자신의 이제 생각을 밝혔는데, 윤 대통령이 그 설명을 이제 듣다 보면은 지금 이 특검에서 이 부분 관련해서 내놓은 그 뭐 혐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이게 좀 모래성 같은 것인가, 그다음에 비현실적인가, 이런 것들이 아주 잘 설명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혐의 관련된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날 이 설명은 아마 직위원 재판부에도 상당히 그 이번 사건을 제대로 아는데 상당히 도움을 줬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재판을 진행하다 보면 뭐 많은 주의 주장이 있고 무슨 증거 목록이 많고 이러다 보면은 자칫 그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에 갇혀가지고 그 숲 속에 갇혀가지고 길을 잃을 수가 있는데, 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이 부분 관련해서도 증인들의 증언을 듣고 한 몇 분 정도에 걸쳐서 핵심을 짚어가면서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방향을 제대로 찾는데 상당히 그 도움을 받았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바로 최근에 얼마 전에 이제 노상원이라고 하는 전 정보사령관, 여기서 이제 무슨 선관위 관련해서 수사단을 꾸린다. 제2 수사단을 꾸리는데 거기에 관련된 인물로 이제 김용균이라고 하는 전 헌병대 대장 출신입니다. 자, 인물도 거기 이제 해당이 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증인으로 나와서 증언을 했는데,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난 당시에 자신이 그렇게 불러준 몇몇 인물들에 대해서 알고 보니까 이게 계엄군에 투입된 이런 부분이 있어서 노상원에게 항의했다. 이 부분을 이제 밝히니까 이 특검에서 그동안은 뭐 항의했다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좀 위증하면은 위증의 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면서 이렇게 겁을 주는 뭐 이런 식의 그 이제 발언이 있었어요. 좀 젊은 친구들이 상당히 좀 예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김용균 씨가 이제 불쾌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도 지금 증인을 갖다 겁박하고 있다. 특검에서 이러면서 이제 항의하는 이런 게 있었는데, 당황스러운 게 지금 항의를 했다. 김용균 씨가 노상원에게 항의했다. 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특검에서 얘기하는 소위 말하는 선관위에 이제 투입됐던 그런 그 병력들 이어서 뭐 수사단 이런 것이 착착착착 위에서부터 아래로 뭐 일사불란하게 진행된 것처럼 이렇게 혐의를 지금 꾸미고 있는 것인데 그게 근본적으로 틀어지는 것이죠. 이게 지금 항의를 했다. 그런 거 아니다 라고 하니까 이제 당황해가지고 뭐 위증의 벌이 어쩌고 이러고 있고, 여기 대해서 이제 당연히 그 윤석열 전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 항의를 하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날 뭐 이런 것도 CCTV가 공개됐어요. 롯데리아에서 뭐 햄버거 먹으면서, 자, 이런 거 보면 너무나 좀 허접합니다. 이게 지금 계엄이 맞나? 계엄 모의가 맞나? 계엄 준비가 맞나? 그 다음에 이 특검에서 내세운 증거라는 게 이게 과연 얼마나 힘이 있나? 재판부가 판단을 하는데 이게 지금 보십시오. 이게 지금 몇몇이 모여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계엄 관련해서 뭐 선관위 침탈 이 부분 관련해서 모의가 있었다. 뭐 이런 겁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증인으로 나오는 그 김용균 씨 포함해서 뭐 노상원, 문상호 이런 인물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대단한 여기서 모의가 있었더냐 이러고 있는데 이게 제3자적인 입장에서 보면 좀 허접하기 짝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자체가 장소도 이렇고 뭐 어디 비밀리에 어디 뭐 골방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 커피 한 잔 마시고 햄버거 먹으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감자튀김 먹으면서 뭐 여기서 얘기가 나오면 무슨 얘기가 얼마나 깊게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증거라고 지금 내세우고 있는 것도 참 특검이 지금 이번 사건에 대해서 혐의 내용을 좀 악의적으로 꾸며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측면이 이런 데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 김용균 씨의 이제 그 증언 얘기도 다 듣고 그렇게 하면서 한 발언이 굉장히 그 설득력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뭐 노상원이라든지 또 지난번에 나온 이날 같이 나왔죠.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 그 다음에 오늘 같이 나온 김용균 씨, 이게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본인이 느끼는 게 있다 라면서 지금 이제 혐의 내용이, 특검의 혐의 내용이 보면은 계엄군을 투입해가지고 마치 대단하게 선관위가 대법원, 법원에 속해 있으니까 뭐 대단한 그 사법부 침탈을 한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사실은 각을 세우고 혐의에 각을 세우고 대단한 뭐가 뭐 불법이 저지르느냐 이러고 이제 하는 것인데, 아주 차분하게 증언을 다 이렇게 들어보니까 일단 오늘 이날 나온 김용균 씨가 보니까 이 과연 이게 사이버 전문가가 맞느냐 이런 걸 생각해야 된다. 그러니까 직위원 재판장을 향해서 쳐다보면서 하는 얘기죠. 이게 지금 이제 군대에서 전역한 지가 6년이 지났다는 거예요. 6년이.
뭐 전에 뭐 헌병대장을 한 거하고 이 중앙선관위라고 하는 이 복잡한 이 장비를 다루는 기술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지금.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선 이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중앙선관위 이 부분은 어마어마한 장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뭐 누가 부정을 저질렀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구조적으로 뭐 시스템적으로 뭐 망 분리가 취약한다든지 비밀번호가 노출돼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죠. 그런 부분 관련해서 이걸 파악하려고 그러면 엄청난 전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군에서는 그런 것들이 군의 뭐 정보사라든지 방첩사 이 정도 병력이 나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중앙선관위 이 장비가 워낙 어마어마하고 보통 기술이 요하는 게 아니죠. 실제로 이날도 12.3 비상계엄 때 군인들이 나갔지만 뭐 몇 명 나가지 않고 나머지 병력들은 또 가지도 않았죠. 휴게소에 있다 다시 돌아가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들이 무슨 뭐 중앙선관위에 뭐 총 들고 가서 뭐 장악을 하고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서버에 가가지고 윤 대통령 말대로 이렇게 좀 있고 사진 좀 찍고 이러고 바로 돌아왔어요, 이게 지금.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특검에서는 대단한 무슨 뭐 법원을 침탈하냐 이렇게 지금 몰아가는 것인데, 그리고 뭐 이런 증인들 나와서 막 윽박을 지르고 하니까 어처구니 없죠, 이게. 여기 대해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 상식적으로 이 보통의 전문 지식을 요하는 게 아닌데 이 헌병대장이 뭐 이 분야에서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더군다나 이제 뭐 연세도 있어 보이고 전역한 지도 뭐 6년인가 지났다는데 이런 인물이 지금 이제 특검의 주장에 의하면은 이제 선관위 서버 수사 팀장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 팀장으로. 지금 이 김영균 씨가 팀장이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상식적으로 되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귀연 판사한테 그 얘기를 쳐다보면서 하는 것이죠. 여기에 지금 특검들은 한마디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이 특검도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그 방향을 정해놓고 가는 것이죠. 검찰은 방향을 정해놓고 갑니다. 자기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서만 증거를 수집해서 하고 자기들에게 불리한 건 아예 쳐다보질 않습니다. 이 특검은. 검찰이 그렇죠. 그걸 이제 변호인이 해야 되는 것인데. 자, 그런데 뭐가 진정으로 여기서 중요한 것인지 이 부분에서 뭐 의도성도 있겠지만은 지금 너무 악의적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 부분을 잘 짚었다고 봅니다. 상황이 이런데 이게 무슨 햄버거 집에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인물들, 나이도 많은 이런 인물들, 그 다음에 IP라든지 사이버상의 그런 전문적인 지식이 있을 리가 없죠. 이가 헌병대 대장 출신인데 이런 사람이 수사팀장을 맡았다. 지귀연 재판장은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상을 가볍게 퉁치면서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당시 자신이 이제 지시한 거는 바로 이거다. 김용현 장관에게 지시한 게 지금 국정원에서 2023년도에 지적한 게 있죠. 중앙선관위 이제 조사를 해서 중앙선관위 전체를 못하고 일부 지역만 했습니다. 과천인가 어디. 그랬더니 거기 뭐 여러 가지 이제 방화벽에 망분리가 안 되는 부분들, 그다음에 방화벽, 그다음에 비밀번호 이런 게 좀 문제가 있다. 그 지적이 나온 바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그 뒤로 뭐 중앙선관위에서 자기들이 뭐 보완한다고 하는데 과연 됐는지 그걸 좀 사실 이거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도 고도의 그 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방첩사 뭐 정보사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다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제대로 뭘 시정 노력을 했는지 그 정도는 한번 좀 보자 하는 게 목적이지 무슨 뭐 여기서 이게 나가가지고 여기 선관위를 뭐 점령을 하고 이런 건 절대 아니다. 실제로 그렇게 됐고 이 부분을 설명을 했기 때문에 특검은 무슨 대단한 뭐가 불법이 있었고 병력이 도입돼가지고 선관위를 갖다 둘러싸고 이래가지고 누구를 체포하고 그런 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혐의를 몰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잘못됐다. 상식선에서 이 부분을 봐야 된다. 이렇게 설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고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특검이 이 혐의, 이제 지난번에 이제 국회 무슨 침탈, 국회의원 무슨 뭐 체포 이제 끝났고 이제 선관위로 가고 있는데 이 선관위 관련된 특검의 이 혐의 내용이 뿌리채 흔들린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 짧은 몇 마디 윤석열 대통령의 말로 해서 특검이 거창하게 내세운 모든 것들이 전 제가 볼 때 휴지 조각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현실적으로 이게 도대체가 이게 말이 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